여러분, 지금 말이죠. 여당에서 굉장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검찰 개혁을 앞두고 정부와 민주당이 지금 부딪히고 있는데 이게 단순한 싸움이 아닌 것으로 전 보여져요. 내부 사정이 훨씬 복잡합니다. 왜? 지금 이재명 정부의 법무부 장관 정성호, 친명 좌장으로 불리는 그 정성호를 공격하는 주체가 민주당 의원들 뿐만이 아닌 현직 국무총리의 친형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희한하고 흥미로우면서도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법무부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을 텐데 그 장관을 공격하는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국무총리의 친형, 이게 뭘까요? 오늘 이거 제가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찢어지고 있는 여당과 정부인데 본격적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아주 잠깐만 공동구매 소개 하나 할게요. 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더산삼 공동구매 이벤트입니다. 그간 다시 재개 안 하냐라는 댓글이 정말 많았는데 오늘부터 당분간 다시 재개를 해요. 앞으로 일주일간 추석을 한 달 앞둔 지금 얼리 버드 공동구매를 진행하는데요. 더산삼의 가장 히트작 더산삼 뉴 2세트를 구매하시면 2세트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더산삼 진까지 한 박스 더. 총 5세트, 병수로 치면 총 150병, 개인 한 분이 드신다면 5개월치 분량입니다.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가장 소중한 분들에게 건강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세노사이드 RB2, RE, RG3 함량을 정밀하게 표준화한 프리미엄 건강 브랜드예요. 한 번의 구매로 5상자를 받을 수 있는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고요. 한 번이면 5상자를 받으니까 명절 선물을 많이 준비해야 되는 분들이 계시면 이보다 더 좋은 이벤트는 아마 없을 겁니다. 더산삼 추석 선물 공동구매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광고 끝. 자, 민주당 강경파와 국무총리 친형의 촛불 행동이 이재명의 진정한 친명 좌장이자 직계, 아주 오래전 사법연수원 시절부터 측근인 정성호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정성호가 추진하는 검찰개혁 관련 업무는 이재명이 지시한 것일 텐데도 말이죠. 단순한 검찰개혁 논쟁을 넘어 여권의 내부 권력 다툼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데, 자, 왜 싸우는가부터, 즉 검찰개혁의 핵심 쟁점부터 간략하게 알고 넘어가야 돼요. 팩트부터 정리를 해보자고. 검찰개혁의 대원칙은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한다라는 겁니다. 검찰은 기소만 전담하며 공소청을 신설하고 검찰이 하던 중대범죄 수사는 중수청을 신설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경찰은 일반 사건들을 수사하고 공수처는 고위공직자를 전담해 수사를 한다. 자, 여기까지는 정부와 여당이 대체로 합의한 틀입니다. 근데 문제는 디테일, 내부 설계 사안에서 갈리고 있어요. 먼저 중수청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해서 싸우고 있는데 정성호 장관은 당연히 법무부 산하에 둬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민주당 강경파와 검찰개혁 특위들의 주장은 행안부 산하에 둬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또한 보완수사권을 남길 것인가 완전하게 없앨 것인가에 대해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정성호 장관은 최소한의 보완수사권은 필요하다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을 견제하고 사법통제 차원에서인 듯 보여져요. 그러나 민주당 강경파들은 보완수사권도 남김없이 없애자. 왜냐하면 검찰이 다시 수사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검찰청의 명칭을 유지를 할 것인가 공소청을 신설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법무부는 명칭은 중요하지 않다. 본질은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이다 라는 입장이고, 민주당 강경파들은 검찰청이라는 이름 자체를 없애야 진짜 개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이들 갈등의 내관이에요. 그저 이재명이 원하는 대로 업무를 수행할 수밖에 없는 정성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경찰, 국수본, 중수청을 다 행안부에 몰아넣으면 권한이 집중된다. 견제와 균형이 무너진다. 그래서 법무부 산하가 맞다. 보완수사권은 사법통제 차원에서 필요한 것이다. 자, 이렇게 말을 했더니 민주당 강경파들이 바로 반발을 합니다. 민형배가 그랬죠. 장관이 너무 나갔다. 본분을 망각한 것 같다. 특위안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다. 그리고 김용민도 거듭니다. 이번에 뭐 법사위 간사가 됐다라고 하던데 검찰의 권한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개혁의 의미가 없다. 출발점을 잊으면 안 된다 라고 말을 했어요. 즉 대통령이 임명하고 대통령의 업무를 하는 법무부 장관을 여당의 강경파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모양새인 겁니다. 다 같은 나쁜 놈들이지만 그중 더 나쁜 놈들이 대충 누구인지 감은 잡히시죠? 자, 어쨌든 여러분 이상합니다. 여당 의원들이 대통령 장관을 공격하는 상황. 이미 당정 갈등 중이라는 얘기예요. 대통령 취임 3달도 안 돼서. 자, 근데 여기서 누군가가 이 싸움에 참전을 해버립니다. 의원이 아닌 사람. 그렇지만 바깥에서 아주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 바로 국무총리 김민석의 친형 김민웅 촛불행동 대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단체가 성명을 냈어요. 국민의 명령을 거스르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강력하게 규탄한다라고. 성명서 문구를 보면 정성호 장관을 검찰 되살리기 세력으로 규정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까 얘기했죠. 이 사람 누구예요? 현 국무총리의 친형이라고. 김민석 친형이에요. 여기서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겁니다. 정성호는 친명 좌장이자 직계인 친명, 김민웅은 대통령이 임명한 김민석 총리의 친형. 근데 대통령이 임명한 총리의 친형이 대통령의 직계 친명 좌장이자 대통령의 말을 받들며 일을 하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공격한다라. 이건 여러분 야당이 뭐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언론이 문제 삼는 것도 아닙니다. 정부와 여당 안에서 지들끼리 심지어 총리의 가족까지 끼어들어 얽힌 권력 내전 같은 양상이에요.
이 싸움이 여러분 단순히 검찰개혁 세부 안으로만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전 아니다라에 한 표 던지고 싶어요. 여권 내부의 권력 구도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재명 직계 친명파 대 비직계 친명파. 정확히 계파를 나누기는 어렵지만 중요한 건 이재명 정부 내부에서 권력의 균열이 표면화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장관을 향해 민주당 강경 의원들과 국무총리의 친형이 대표로 있는 촛불단체가 동시에 공격을 한다? 이건 단순한 정책 충돌이 아니라 정치적 내전의 조짐이라 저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이 알아야 될 핵심 아이러니, 검찰개혁이라는 제도 싸움은 사실상 우리 일반 국민들은 애초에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사실 하나, 총리 형이 대통령의 직계 장관을 공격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라는 점 하나, 결국 이 싸움은 제도가 아니라 권력 싸움, 내부 균열에 이른다라는 본질 하나. 자, 정리를 해봅시다. 검찰개혁, 그들의 애초의 원칙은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 쟁점은 중수청 소속, 보완수사권, 그리고 명칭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친명좌장 이재명의 직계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신중론을 띠고 있고, 나머지 강경 의원들과 국무총리 친형 시민단체 대표는 강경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타 민주당 의원들도 대통령 장관을 공격하고 있죠. 대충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죠? 이 와중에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침묵이 또 수상해요. 역시 정청래는 이재명과 다른 길을 걸으려고 하는 걸까요? 이 정도 수준이면 단순한 제도 개혁 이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재명 정부 내부 권력 구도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신호예요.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총리의 친형이 대통령의 진정한 직계인 법무부 장관을 공격한다라. 그리고 그 와중에 국무총리와 여당의 대표는 또 침묵을 한다? 이런 구도 정치를 오래 보신 분들도 쉽게 본 적이 없는 드문 장면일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아스팔트 시위로 진짜 번지게 된다면 그 화살은 결국 최종적으로 이재명에게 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머리가 지끈하겠죠, 그때 되면. 검찰 개혁으로 시작된 싸움이 이재명 정부 내부에서 권력 다툼으로 번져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 꼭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